아니 근데 이제 이게
아버지가 젊었을 때 맞으셔가지고 정신줄을 놓으시고.
보여드려. 녹음해서 들려드려.
그래가지고 제발 좀 그만해 이제.
아버지 그래서 저기 블루마운틴에서 길 잃어버리시고 그러고.
아우 너무 웃긴다 진짜. 아유. 아유 차이 조심하게나 장모님한테.
손때가
장모님한테 등짝 맞지 말고 조심해.
아니요, 저는 뭐 장모님한테는 제가 맞으실 사람은 맞아야 되겠지만 우리 마누라한테 맞아가지고 제가 정신줄을 놓은 것 같아요.
스매시.
아유. 뿌 골프.
민서야 잘 들었지?
어, 주먹 펀치.
쟤는 내 옷을 자꾸 입어. 쟤 여자 옷을 자꾸 입는다 얘는.
어때?
그래서 민서 요번에 가서 불알 하나 띄게 한국 가가지고.
여자친구 준다.
아니요, 불알 두 개인데 하나는 저 갖고 하나 여자 여친 준대.
여친 여친 준대.
그래서 못 뛰어. 뛸 수가 없어.
민서야 고추에 그 털.
아니 털 나면 이제 못 보여준다 그랬어.
그래? 그럼 미리 봐야지. 털 봐봐.
할머니만 눈 가릴게. 니네 할머니 괜찮잖아.
어머 잘 좀 봐.
나만 그렇지.
야!
나 이렇게 하고
야!
아니 쟤 다 벗고 다녀요 집에서.
샤워하면 오빠가 막 하다가 오빠가 막 옷 입히고.
그런 적 딱 한 번밖에 없어.
저 푼수 아니야?
누가 그래? 너 네가 언제 한 번이야?
한 번 그랬는데?
누가 그래?
그래서 오빠가 막 옷 입히고
그럼 너 홀딱 벗고 다니는데 민서가 아니었어? 그러면?
애기 아직 애기라고. 민서가 고추 보여주면 애기인 거야 아직.
그러니까.
저거 다 찍어놔서 나중에 다 보여줘야 돼. 김민서 발뼈 맞아.
그 애기는 괜찮은데 영상에서 본 애기 있지 고추 춤춘 애기. 아유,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걔 왜 그래 그 사진을 그렇게 보냈나 몰라 걔도.
야 이렇게 활동량이 많으니까 얘는 가만히 앉아있고.
이런 애를 이런 애를 잡으니 잡히냐?
이런 애를 자꾸 영재원을 집어넣었어 내가. 나도 장난 아니지?
못 말리는 거지.
며칠을 잡고 내가 3학기 분량의 과학을 다 휩쓸었어.
김민서 박수.
호주 잘하.